아니, 뭐야, 나한테 얘기를 했어야지. 깜빡했는데 오늘 얘기해주는 사람이 어딨어? 잠깐, 저거 카메라야? 그니까 아이디어가 너무 좋아. 나는 매니저의 이런 점을 참 칭찬해요. 어, 아, 아, 안녕하세요. 아니, 카메라인 것 같은데. 아, 어쩐 일이세요? 어, 저...
안녕하세요. 오늘 꿈돌씨 뭐하러 오셨어요?
아, 저 오늘 디씨씨 전시장에서 캐릭터 컨텐츠 페어를 하는데요. 꿈돌이 부스가 또 있다고 해서 제가 이렇게 아, 부랴부랴 찾아왔어요. 아, 그리고 저희는 늘 이렇게 아침에 회의를 한답니다. <laughs> 웃어. <laughs> 이럴 시간이 없잖아? 매니저 얼른 가볼까? 어, 피디님 이쪽으로 와보세요. 여기가 바로 저의 부스입니다. 짜란!
직접 보니까 어때요?
제가 뭐라고 절 위해 이렇게까지 큰 부스를 만들어주신 게, 아, 저는 너무 감동스럽고요. 아니, 나는 이렇게 큰 거 부담스러워서 하지 말라 그랬거든. 근데 너무 감사해요. 고생해주셔서. 아, 너무 짱이에요. 좀 둘러보고 계세요. 나 매니저랑 얘기 좀 할게요. 아니, 이리 와봐.
응.
아니, 부스 크다면서.
이 정도면 큰 것 같은데?
아, 무슨 소리 하는 거야? 뭐가 커? 어, 내 머리 봐. 크지? 부스 봐. 이게 커?
좀 작은 것 같아.
그지? 아니, 내가 더 크게 하라 그랬잖아. 그리고 반짝반짝 빛나게 금을 칠하라고 했지. 금 어디 갔어, 금? 매니저 이런 식으로 일을 할 거야? 더 화려하게 이목을 끌게 주목받게끔 내가 그렇게 얘기를 하라고 했는데, 어, 그러니까 그치? 너무 잘했어. 아, 나 감동받았잖아. 고마워, 매니저. 부스 봐. 이게 커? 제 부스를 제가 제 소개해드릴게요. 여기 보시다시피 짜라란! 이건 저를 닮은 아주 귀여운 인형들이랍니다. 안녕하세요. 아니, 아니 이렇게 어, 저를 위해 고생을 해주시는데 오늘 뭐 많이 팔렸나요?
오늘 너무 많이 풀렸어요.
너무 많이 팔렸다고?
이게 엄청 많네요.
아, 제가 왜 인기가 많을까요?
대전에 자, 아들인가요? 딸인가요?
어, 아, 아, 아니, 뭐랜?
<laughs> 대전에
안녕하세요. 아우, 많은 캐릭터들이 모여있어요. 안녕, 안녕하세요. 아, 제가 누구라고요?
꿈돌이요.
아, 아, 내가 이렇게 인기가 많았나, 정말. <laughs> 아, 어, 여기 분들한테 또 물어볼까요? 네, 안녕하세요.
아, 혹시 저를 알고 있나요?
아, 그럼요. 꿈돌이잖아요.
혹시 제 팬인가요?
그럼요.
아이고, 또 팬을 만났네. 아니, 근데 내가 어디가 좋아서 그 팬이 된 걸까요?
귀여워요.
귀여워요? 아이, 내 입으로 이게 귀- 귀엽다고 소리 들으니까 정말 고마워요. 여러분, 뭐 제가 이게 스타가 아닌데 다들 좋아해 주세요. 아유, 어, 잠깐만요. 여기 돌아다니다 보니까 여기 신기한 게 있네요. 어, 꽃이 있는데. 우와! 어, 마치 나를 위해서 누군가 준비해 준 것만 같은 이 꽃길. 우와, 너무 신나는데요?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, 혹시 어, 이 꽃길을 준비해 주신 분 혹시 저를 알고 계시나요?
아, 네, 맞습니다. 어, 저 꿈돌이 개막식 때 갔었어요.
꿈돌이 개막식 때? 구십삼 년도?
네.
친구를 만났어요.
잘 지냈어요? 어우, 다시 살아나서 너무 고마워요.
그, 그래, 나 죽다 살아났지.
꿈순이는 어디 갔어요?
그런 마음 아픈 얘기는 하지 마. 꿈순이는 아직 살아나지 못했어. 안녕. 반가워. 너 내가 누군지 알아? 잘 몰라? <laughs> 내 매력이 뭐라고 생각해? 어, 야, 애기야. 이렇게 어린 친구들도 제 팬들이 많답니다. <laughs> 뭐야, 그 풍선이 나보다 좋은 거야? 이제 피디님들 좀 쉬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? 하루 종일 저를 따라다니셔가지고. 어, 쉬셔도 돼요. 저는 제, 제 할 일을 하러 가봐야 될 것 같아요. 아, 어, 아, 아, 지금 제가 일을 하고 있어요.
이게 그 어떤 집중하는 일이거든요. 이게 집중력 향상에 도움이 돼가지고요.
아, 더 쉬시다 오시지 왜 제 여기까지 오셔갖고 갑자기 오셔가지고 제가 깜짝 놀랐잖아요. 아, 혹시 매니저랑 이게 얘기가 된 건가요? 매니저? 피디님들 오시는 거 알고 계셨어?
아, 아니.
저기서부터 다 지켜봤잖아.
아, 아,
뭐가 응이야 지금 진짜. 아, 진짜 다. 아, <laughs> 너무 잘하고 있고 고생하고 있고. 아니, 매니저 뭐 내가 커피라도 사줄까?
아, 괜찮, 괜찮아.
아니야, 커피 마셔. 우리 어디 뭐 저희 옥상이라도 갈까? 어디라도 놀러 갈까?
어, 네가 사줄 거지?
어땠나요?
아니 뭐 제가 잘난 것도 아니고 뭐 슈퍼스타도 아니에요. 근데 이렇게 저를 어, 잘 촬영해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요. 아, 이렇게 전시장을 또 멋지게 만들어주신 분들께 너무 감사합니다. 아, 모두들 고생 많으셨습니다. 매니저, 이리 와봐. 아니 뭐, 뭐, 뭐 하는 거야? 오늘 하루 뭐 했어? 뭘 스케줄 관리를 언제 했어? 내가 다 돌아다니고 목소리 내고 한 거지. 아, 이럴 거면 막 매니저 때려치던지. 나도 잡지 않아. 때려쳐, 때려쳐.
그래, 그러면 꿈돌이도 그러면 더 좋은 사람 알아봐.
뭐, 뭐, 뭐야? 잠깐, 뭐 좋은 사람 알아보라고?
못할 것 같아.
뭐 못할 것 같아. 야, 잠깐, 매니저 어디 가는 거야?
아.
야, 어디, 매, 매니저, 매, 매니저, 매니저님! 아니, 매니저님 어디 가요? 아니, 나, 나 너밖에 없어. 왜 그래?